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4년 1월 4일 목요일입니다. 12시 12분 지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이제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어제 ETF 승인이 모두 안 날 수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의 이슈는 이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차피 그리고 이것이 곧 리플과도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보셨던 것처럼 다들 커플링이 돼서 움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설령 여러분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블룸버그 애널리스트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거부 전망 보고서, 어제 아까 우리 우지한 CEO의 그 보고서 출처가 의심스럽다. 자, 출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지한 씨의, 우리나라는 매트릭스 포트라고 했지만 매트릭스 포트, 이 내부 보고서입니다. 내부 보고서가 또 어떻게 유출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부 보고서, 그 보고서는 괜찮았다. 좋을 때는 5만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자면 좋을 때는 5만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지만 좋지 않을 때는 20%까지 하락해서 36,000에서 38,000 달러까지 될 수 있다는 그런 보고서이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는 보고서인데, 이제 일부 언론사들이 자극적으로, 기사는 자극적으로 써야지 관심을 많이 받으니까. 근데 이제 출처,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ETF 승인을 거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한 암호화폐 리서치 업체 10x 리서치 보고서의 출처가 궁금하다. 그러니까 어디에서 알았냐 이거죠. 이분, 이 발추나스 이분 개인적으로는 승인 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소식 외에 어떤 것도 듣지 못했다. 다들 소식통이 있겠죠. SEC가 승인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JP모건도 저기 미팅에 참여하고 여러 가지 미팅에 참여하는 그런 기업들이 많이 있는데 왜 그러냐 이 말이죠. ETF 발행사 또는 SEC 내부자로부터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된 것인, 쉽게 얘기해서 이 새로운 사실을 들어서 그렇게 얘기한 것인지 아니면 그냥 개인적인 뇌피셜인지 궁금하다 이 말이죠. 여태까지 행보를 보면 틸레는 비트코인 강세론자로 보이며 지난해 12월에는 분명 ETF 승인 가능성이 높다고 트윗했다. ETF 승인 가능성이 높다고 한 사람이 갑자기 승인 거부 전망 보고서를 펼친다? 왜 갑자기 관점을 바꿨는지 모르겠다? 여러분, 어떤 큰 이슈가 있을 때 본의 아니게 개미들도 다 알고 있게 되죠. 그죠? Retail investor.
들도 다 알게 됩니다. 같이 가는 걸 이 고래들, 세력들은 정말 싫어합니다. 고래도 개미를 좋아할 수도 있는데 싫어하는 이유는 악성 매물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아주 쉽게 말씀드려서 조금만 오르면 그냥 한 100만원 가지고 와서 조금만 오르고 한 10만 오르면 냈다 팔아버려서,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 코인 커뮤니티에다가는 이제 10만원 벌었다고 이렇게 작성한단 말이에요. 오늘 소고기값 벌었어요. 오늘 과일값 벌었어요. <laughs> 오늘 우리 아이 기저귀값 벌었네요. 이런 말을 제일 싫어한다. 왜냐? 세력들은 기저귀값, 소고기값, 과일값 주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지막지하게 털어버립니다. 왜냐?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죠. 세력의 입장입니다. 제 입장이 아니고. 세력 입장에서는 얼마나 얄밉겠습니까? 소고기 찍어서 올리고 있는데, 와, 저거 내 돈인데. 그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화끈하게 털어버립니다. 근데 그 털어버리려면 방법은 두 가지죠. 그냥 기술적으로 아무 이유 없이 빼버리거나, 아니면 이슈적으로 뉴스를 일부러 터뜨리거나. 특히 이제 기술보다는 이슈가 더 먹히죠. 안 좋은 소식은 여러분 아시듯이 삽시간에 퍼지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도 조금 의심스러웠던 것이 어제 급락이 일시적인 급락이 있기 전에 저는 저희 그 방송을 하기 전에 한 이 정도였어요. 이 정도, 요 정도, 이 정도? 826 한 이 정도였어요. 한 이 정도였어요. 이때 그 기사가 나왔어요, 이미. 그리고 그 한글 기사가 나왔으니까 원문은 그 전에 미리 나왔겠죠. 그때도 딱히 뭐가 없었어요. 근데 시간 지나고 나서 화끈하게 확 725원까지 떨어뜨렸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일 것 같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독이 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확 빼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의심스럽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승인 거부가 불가능하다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여전히 승인 확률을 무려 90%로 보고 있다. 여러분, 어떤 것에 베팅해서 승리할 확률이 90%면 해볼 만한 베팅 아닙니까? 근데 갑자기 승인 거부 전망 보고서를 유출했다? 떨어지고 나니까 또 올라간다? 세력들의 전형적인 개미털기입니다. 그리고 개미 털면은 그 세력들이 왜 더 쾌감을 느끼냐면, 개미를 털면 개미들은 돈이 추가 총알이 없어요. 대부분. 왜냐면 그 전에 다 써버리거든요.
그래서 세력은 재밌게 이 판을 즐길 겁니다. 근데 이런 시나리오가 굉장히 고전적인 시나리오예요. 이슈에 이슈 딱 던져서 털고 올라가고. 과거에 일론 머스크가 한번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일론 머스크가 야, 우리 테슬라 비트코인으로 받는다 해가지고 비트코인이 8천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기억나시죠? 근데 미안하다. 테슬라 이제 결제 안 받는다. 5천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5천만 원까지. 그랬다가 아니야 다시 할게. 8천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기억나시죠? 우리 암호화폐 투자 고인물 분들은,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뉴스에 놀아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세력맘이니까. 그래서 무려 약 4,850억 달러 어치가 강제 청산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 털고 그 물량 세력 받고 다시 올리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런 뉴스가 또 나오기 시작한다. 블룸버그 털었다. 이제 1월 8일에서 1월 10일 승인 가능성 높다. 최근, 그리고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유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미국 정부도 비트코인 있거든요. 미국 정부도 비트코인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비트코인 ETF가 승인 발표가 곧 날 것 같아요. 블랙록이 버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정리해 드려볼까요, 한번? 일단 미국이 갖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승인 나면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가격도 올라가기 때문에 돈 버는 거 아닙니까? 오늘 방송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ETF 승인 날까 안 날까? ETF 승인 두 가지죠. 승인, 거절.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승인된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즐기세요. 뭘 <laughs> 어떻게 해요? 예? 그냥 즐기면 됩니다. 비트코인인데 리플 투자자는요? 리플도 즐기면 됩니다. 어제 보셨잖아요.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다 떨어져요. 비트코인이 오르면 다 오르고. 그냥 즐기면 되지 뭐 더 이상 아무 뭐가 없어요. 근데 이제 거절되면 어떻게 하느냐. 거절되면 이제 SEC 의장이 어떻게 될까요? SEC 의장은 거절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질까요? 제가 한번 한 서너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치적 압박.
이거 거절하면 정치적으로 압박이 들어올 겁니다. 왜냐? 지금 2024년 11월 5일, 11월 5일 또 안 올 것 같죠, 여러분? 금방 옵니다. 눈 감았다가 떠보세요. 금방 11월 5일 될 거예요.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공화당이 누가 나오든지 간에 공화당이 우세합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피선거권 없어진 거, 지금 없어질 것 같은 거, 그거 다시 회복이 되면 출마할 것이고, 출마 안 하더라도 헤일리 같은 좋은 후보들이 줄 서 있기 때문에 공화당이 앞서 있어요. SEC 의장인 게리 겐슬러는 참고로 아시겠지만 민주당 출신입니다. 정치적 압박 받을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공화당이 되는 순간 게리 겐슬러는 끝이에요. 끝. 끝. 추하게 물러나든지 본인 두 발로 걸어 나가든지 정치적인 압박 엄청날 거고요. 두 번째, 자연스럽게 거취 압박. 거취. 자연스럽게 거취 압박을 받을 것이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지 않겠습니까? 민주당인데 공화당이 당선돼요. 그럼 얘가 있을 필요가 있나요? 버틸 수도 있어요. 그럼 버티면 어떻게 될까요? 네, 추하게 내려갈 겁니다. 공화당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엄청난 정치 공세를 펼치겠죠? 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죠? 먼지털이 들어가겠죠. 그럼 추하게 물러납니다. 리플에게는 thank you죠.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세 번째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거절하게 되면 소송 압박 엄청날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리플과 SEC가 리플과 소송을 했을 때 못 잡아도 2억 달러, 소송 하나에 2억 달러, 2억 달러를 소송 비용을 냈거든요. 못해도 2억 달러. 지금 ETF는 한 20여 개 기업이 붙어 있습니다. 20여 개. 그리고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만 ETF 할 수 있냐? 아니다. 리플 ETF도 할 수 있고 이더리움 ETF도 할 수 있습니다. 계속 ETF 러시는 들어올 겁니다. 근데 이 20여 개를 다 아까 우리 어제 그런 부정적인 보고서가 나왔던 것처럼 그 보고서에 나왔던 것처럼 20여 개를 한꺼번에 거절한다? 아, 그런 배짱이 있을까요? 와, 만약에 그런 배짱이 있다면 어제처럼 그렇게 떨어져도 우리가 할 말은 없죠. 맞으니까. 그러나 소송 압박 이거 어떻게 버틸 겁니까? 그럼 한 40억 달러는 있어야 되는데 못해도 20개 다 소송 건다면 40억 달러. 이 20개의 소송을 다 이길 자신 있습니까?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최근에 법은 블록체인 쪽에 손을 들어주고 있고, 최근에도 그레이스케일 ETF 승인 거부했을 때 검토인가요? 거부했을 때 검토해라. 법적으로 명령 내려버렸잖아요. 그리고 좀 우리 암호화폐 좀 올랐잖아요. 기억나시죠? 이걸 버텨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20여 개의 암호화폐 블랙록이나 피델리티를 포함한, 아니면 발키리를 포함한 이 20여 개 ETF 승인 이 금융기관이 뭐 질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아서 신청할까요? 블랙록이 생각이 없이 1경원을 운용할 수 있을까요? 1경원? 1경원. 우리는 경이란 단위를 블랙록 덕분에 입에 붙여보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9,901경원에서 1조 빠지면요, 9,999조예요. 9,999조에서 1조 원을 더하면 1경원이 되는 겁니다. 1조 원은 엄청난 돈 아닌가요? 우리 솔직히 우리는 평생 1조 원은 벌 수는 없, 솔직히 없잖아요, 그거는. 그죠? 맞아요. 솔직히 1조 원은 벌 수 없잖아요, 개인이. 네, 그건 맞으니까. 그 정도의 엄청난 돈을 운용할 정도면 얼마나 확률 높은 투자 게임을 하겠습니까? 이걸 다 이겨낸다고요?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하나 더 압박하겠습니다. 모발적 압박. <laughs> 예? 아니, 게리 겐슬러도 우리 괴롭혔으니까 저도 인신공격 한 번만 하겠습니다. 예. 모발적 압박. 더 이상 빠질 머리가 없어요. 진짜 여기서 또 거절하면 이제 모발적 압박. 좀 한자로 표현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머리 더 빠진다 이 말입니다. 모발적인 압박이 있어요. 이 압박 어떻게 합니까? 왜냐면 빠질 머리가 없어요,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 한 가닥에 6,000원, 아니, 얼마더라? 10,000원인가? 예? 돈 들어요, 돈. 돈 든, 소송도 40억 달러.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늘 펀더멘탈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려요. 알아야 돼요. 알면 털리지 않습니다. 모르면 털려요. 복잡한 게 쓰리면 어쩔 수 없습니다. 한평생 개미 인생 살아야지. 어쩔 수 없어요. 털리고 투자하고 털리고 투자하고. 한평생 개미 인생 살아야죠. 어쩔 수 없죠. 저도 개미입니다. 제가 개미 아니라고 한 거 아닙니다. 그러나 기왕이면 멘탈이 정비된 개미가 되십시오. 그러면 네, 세력들 돈에서 몇 천만 원, 몇억 원 빼내는 거, 예, 돈 티도 안 나고 돈도 아니에요. 우리도 몇 천만 원, 몇백만 원, 몇억 원 뺄 수 있잖아요. 마인드셋만 바꾼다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방송의 결론을 내면 거절되든, 방송 결론입니다. 승인되든 둘 다 좋다. 왜냐? 거절되면 저가 매수. 저가 매수. 왜 저가 매수가 가능한 줄 아십니까? 거절돼도 그게 끝이 아니거든요. 2차 공격, 3차 공격 가만히 있겠습니까? 블랙록이?
그러면 그런 것이 또 호재 기대감으로 올라서면서 다시 회복될 겁니다. 저가 매수의 기회다. 근데 저 개인적인 의견은 과연 세력들이 또 저가 매수의 기회를 줄까요? 리플로 치면 720원까지 떨어뜨렸는데 저가 매수를 또 줄까요? 입 벌리고 있는 사람 많을 텐데 저를 포함해서. 그렇잖아요. 또 내려오면 입 벌리고 있겠다. 절대 세력은 개미들의 면역력을 키워주지 않습니다. 한 번 하고 딱 말아요. 한 번 써먹은 전략은요, 폐기시킵니다. 그리고 시간을 오래 흐르게 합니다. 왜냐면 개미들은 또 까먹거든요. 또 씁니다, 이 방법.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과연 또 저가 매수 기회를 줄까? 글쎄요. 글쎄요. 제가 아는 세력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승인되면 저는 전 직원들을 다 총동원시켜서 또 박수치면서 우리랑 즐기면 된다. 됐죠? 답 나왔죠? 그러니까 답답하시면 정리하시면 돼요. 생각을. 당장 고민해서 풀릴 게 아니면 고민을 안 하시는 게 맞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대로 전략을 짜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잖아요. Crypto flash crash as Matrixport says SEC will reject Bitcoin ETFs 입니다. 네, 아무리 곰이 입 벌리고 있어도 이렇게 무서운 송곳니를 드러낸다고 하더라도 저는 저런 곰 많이 봤다. 2022년, 2023년 이 두 해만 놓고 봐도 많이 봤다. 네. 맨날 비트코인 깨지면서 뭐 비트코인 끝났다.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잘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요. 잘 대처해서 여러분만의 투자를 즐기시는 것이 좋다. 저는 그 말씀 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리플의 가격은 790원 정도에 형성되고 있죠. 비트코인은 5,800만 원에 형성이 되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또 이제 한번 지금은 이제 세력들이 언론 플레이를 할 타이밍이에요. 그 언론 플레이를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앞으로 ETF와 관련된 지금 이슈 몰이가 됐잖아요. 거래량 보세요. 비트코인 지금 저희 코인원 기준은 675억이 돼버렸습니다. 리플 381억 원이 됐어요. 이슈몰이 제대로 했습니다. 자, 이거 가만두겠습니까? 재밌게 또 놀 궁리를 하고 있겠지? 그렇지 않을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와중에 또 고량주 가입하신 분들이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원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고량주 오셔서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저희 고량주 분들을 위한 또 일기를 또 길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댓글 5개나 있네요. 못된 세력들 용서가 안 돼. 제이님 화나면 진짜 세력들 큰일 났다. 이제 어떻게 할래? 네? 좋습니다. 와, 경험담. 세 배율에 들어갔는데 30번 손절가 그런 하락의 자동 체결. 하락의 폭이 얼마나 클지는 가늠이 불가능하니 청산 안 당한 것에 만족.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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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고요. 좋고요. 좋습니다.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오셔서 또 저희는 어떻게 투자 전략을 짜고 있는지 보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이따가 5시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